모닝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미국 증시 하락 마감했고요. 아시겠지만 FOMC 결과 그리고 옐런 의장의 예금 보증에 대해서 약간은 부인하는 발언들 때문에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FOMC 결과 같은 경우에는 우혜영 연구원이 따로 코멘트를 할 거긴 한데 일단 기준금리는 25bp 컨센서스대로 인상하는 결과가 나왔고요. 점도표상에서 연내 금리 인하가 없다라는 부분, 그리고 파월 의장이 밝힌 부분들이 시장에는 조금은 충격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다만 주가 움직임에서 더 큰 이슈가 됐던 부분은 옐런 장관이 청문회 발언에서 FDIC가 모든 은행 예금을 보증하는 포괄적 보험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부분이 반영이 된 영향으로 주가는 막판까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퍼스트 리퍼블릭이나 팩웨스트 뱅코프 같은 지방은행들이 주가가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준에서는 연내 금리 인하를 반영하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페드워치상으로 나타나는 부분은 여전히 연내 금리를 인하하는 방향, 전일이랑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여전히 좀 시장과 연준의 생각이 조금은 다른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업종단에서는 IT라든지 필수 소비재 쪽이 강세를 보였고요. 부동산 금융 쪽이 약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융 쪽이 약세를 보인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예금 보증에 대한 부분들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RC 같은 경우가 가장 좀 취약한 은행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더불어서 팩웨스트에서도 예금 인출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했고, 더불어서 추가적인 증자가 없을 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기존에 좀 우려가 있었던 부분을 불식시키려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오히려 우려를 자극시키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주가는 17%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이제 IT 쪽의 강세를 좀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개발자 컨퍼런스에 대해서 IB들이 좀 호평을 하면서 이 부분 때문에 주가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AMD 역시도 1.7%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주목해야 될 만한 종목으로는 룰루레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룰루레몬 같은 경우 지금 상황에서 사실 뭐 수요라든지 실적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를 하기는 어려운 상황인데, 룰루레몬처럼 몇 개 종목씩 조금씩 변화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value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사업에 대한 부분, 특히나 달러가 약세로 좀 가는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으로 인해서 매출 성장, 특히나 이제 해외 실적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한 부분이 주가에는 긍정적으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FOMC 결과 나왔습니다. 예상대로 25bp 인상을 하긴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도비시하게 봤던 외사, IB 외사에서는 동결 내지는 대차대조표 관련해서 수정이 있을 거다라고 보긴 했었었는데 너무나 도비시한 예상이었던 거고요. 25bp 인상을 했는데 다만 추가적인 인상도 한 번 남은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발표된 거는 점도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같은 경우는 5.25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도에는 4.5, 기존보다는 25bp 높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인하를 내년도에 좀 더 많이 할 것 같다는 예상했었는데 100bp까지. 근데 이번에는 75bp 정도 인하 정도까지밖에 예상 안 하고 있다. 왜냐면은 이제 물가 측면에서 보시면은 전망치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 3.3으로 헤드라인 올라갔고 코어도 3.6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이제 물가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밖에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제 지난 2월달 FOMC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지표를 봤을 때 조금 더 지표가 좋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상품 쪽 인플레이션도 연준에서 보고 있던 것보다는 좀 느리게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준에서는 이번에 이제 은행 쪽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5bp 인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통화정책 성명문에서는 크게 4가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들어온 데이터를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통화정책에 대한 영향을 평가하겠다라는 문구가 들어왔고요. 그다음에 향후 통화정책에 대한 전망 문구가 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은요. 원래는 계속적인 인상, ongoing increase라고 있었었는데 이게 조금 아마도 약간의 추가 정책 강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은 추가적으로 인상을 하지 않고 기존의 통화 정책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가겠구나라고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도요. 지난번에는 좀 다소 완화가 됐다라는 평가를 했었었는데 그 문구를 없앴습니다. 그 이후로는 1월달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높게 나왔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은행 시스템 관련해서 문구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행 이슈와 관련해가지고 여전히 뭐 은행 시스템은 건전하지만 이게 향후에 그 금융 여건, 그 신용 여건을 좀 tightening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경제활동, 고용, 인플레이션의 부담이 될 수 있다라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요. 다만 이러한 전망에는 불확실성이 있다라 평가를 하고 있어서 결국에 지금의 이 은행 이슈가 아직까지는 이번 회의에서는 통화정책 결정에 있어서는 영향을 줄 수가 없었지만 향후에 데이터상으로 뭔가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신용 여건이 더 빠르게 악화가 되는 식으로 전개가 된다면은 통화정책에는 좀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번 자료는 이제 조은애 위원님하고 같이 브랜드사랑 생산업체 가이던스를 통해서 언제 업황이 반등하고 얼만큼 반등이 나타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작성을 한 자료입니다. 먼저 브랜드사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에 저희와 Adidas나 나이키를 생각을 해봤을 때 유명 제품들에 대해서 수요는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실제 매장 대리점에 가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았을 텐데요. 최근에 이런 대형 브랜드사들이 대형 상권에 플래그십 스토어를 크게 배치를 하고 광고 효과를 내는 대신에 매출은 D2C, 직영점이나 온라인에서 일으키는 방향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나이키와 Adidas 상황을 살펴보면은 둘 다 비슷하게 이제 재고 문제를 크게 겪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D2C 전략으로의 전환 때문에 스스로 부담해야 되는 재고가 더 많이 늘어나게 됐고, 왜냐하면 ABC마트 같은 그런 유통업체의 물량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이제 미국이나 유럽의 패션 기업들이 좀 소비가 부진하면서 재고가 많이 쌓인 것도 큰 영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키와 Adidas의 상황은 조금 다른데요. 이번 실적 발표에서 나이키는 재고 증감률 자체가 많이 둔화가 되면서 재고 소진 흐름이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재고 자산 회전율이 코로나19 발생 이후에 좀 가장 낮은 수준이기는 하지만 분기를 거듭하면서 회복을 할 전망이고 제가 생각하기로 6월에서 8월부터 재고 비축 restocking 단계에 들어가서 이게 9월, 11월까지 지속될 전망입니다. Adidas의 경우에는 지난 실적 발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지와의 파트너십이 종료되면서 시기가 나이키보다는 조금 늦어지는 상황입니다. 현재 나이키와 마찬가지로 재고 회전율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고 효과적인 재고 소진을 위해서 D2C보다 단기적으로 wholesale 비즈니스를 적극적으로 권장할 계획입니다. 다만 업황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것이 이제 FW 11월 성수기를 앞두고 restocking 수요가 예상이 되고 올해 1월부터 비에른 굴덴이라는 새로운 CEO가 선임했는데 이하에서 공격적인 신제품 출시도 이제 restocking 수요 증가에 한몫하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생산 업체로 넘어가 보면은 브랜드사가 restocking 구간에 접어들면은 생산 업체는 한 분기 전에 이게 실적으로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화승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2분기부터 restocking 구간 진입에 앞서서 물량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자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Adidas는 생산 업체를 크게 9개가 98%를 점유하는데요. 화승엔터는 그중에서 점유율 두 번째, 이제 21%를 차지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3위사 이하부터는 10% 미만의 점유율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 Adidas 업황 반등 시 이제 화승엔터의 실적 개선은 정해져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ASP 상승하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이제 오른쪽 차트 봐주시면은 이제 UN이라는 업체가 이제 1위 점유율 업체인데 이제 ASP 상승 속도는 화승엔터프라이즈가 더 빠른 것으로 보이고 올해 상반기 실적 같은 경우에 좀 부진하겠지만 하반기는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뚜렷한 상저하고가 예상이 됩니다.
저는 소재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소재 회사의 그 직접적인 고객은 이제 화승엔터와 같은 ODM 회사들이고요. 최종 고객은 이제 나이키, Adidas와 같은 이제 글로벌 브랜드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재 회사들의 수익 구조 같은 경우는 이제 고부가가치의 이제 소재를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면서 이제 수익성을 창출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제 홍콩의 선조국제라는 회사가 2012년 이제 나이키 플라이니트가 이제 최초로 출시되었을 때 이를 독점 생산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나이키의 매출 비중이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동기간 매출 성장률이 이제 평균 52%, 그리고 PER re-rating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시가총액이 약 이제 4배 상승한 이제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아셈스는 이제 나이키 Adidas의 친환경 접착제인 무이형지 hot melt 필름을 독점 공급하고 있는데요. 독점 공급자이기 때문에 이제 단가 하락 압력 같은 이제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고, 이제 무이형지 hot melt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형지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친환경적인 제품이라서 이제 꾸준한 채택률 상승이 예상되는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기존 수성 접착제 대비해서는 독성이 적고 이제 뒷면에 폐기물이 발생하는 이형지가 없다는 측면에서 이제 친환경적인 제품입니다. 이쪽의 실적은 상저하고를 예상을 하는데요. 채택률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스포츠화 시장 전망 성장률 4%, 그리고 글로벌 top 5 브랜드의 매출 성장률 평균 8%보다는 높은 이제 10% 올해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회사의 실적에 두 가지 신사업이 붙는데요. 이제 글리터 시트랑 이제 무수 염색사 사업입니다. 이 사업부의 이제 마진 구조 자체가 기존의 이제 필름 사업부인 이형지 필름, 무이형지 필름 대비 매우 좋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 신사업의 매출 비중이 이제 20%, 30%로 올라가면서 수익성 개선이 꾸준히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신사업의 매출 반영 시점을 제가 기존의 올해 상반기에서 지금 이제 레포트에서는 이제 하반기로 변경을 해서요. 이제 예상 실적은 이제 23년 실적을 소폭 하향 조정을 했고 목표 주가도 하향했습니다. 다만 2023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상반기에 글리터 시트 신사업이 붙고 하반기에는 이제 무수염색사 같은 신사업이 붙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신사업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는 이제 외형 성장, 이익 증가가 가능한 해이다. 그래서 친환경 채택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회사의 PER re-rating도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 필름 사업부가 캐시 카우 사업부로 이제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캐시 카우 사업부의 이익 증가 감안하면은 이제 실적이랑 주가의 downside는 낮고 글리터 시트, 이제 무수염색사 같은 친환경 제품이 이제 매출 기대치에 올라오면은 주가 upside는 이제 시간이 갈수록 올라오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자료의 컨셉 자체가 하반기에 이제 업황이 반등하다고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이제 관련된 업체들 관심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료 발표 여기까지입니다. 시장 관련해서 잠깐만 좀 코멘트 드리면은 FOMC 영향 때문에 사실 FOMC에 대해서 기대를